여러분들은 운동을 왜 하시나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멋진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분들도 아니요. 오히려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특히 하체보다는 상체를 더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체보다는 상체가 남들 시선에서 바라봤을 때 더 눈에 띄기 때문이죠. 그럼 여러분, 상체 프레임을 키우기 위해서 꼭 운동을 해야 하는 부위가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상체 프레임을 키우기 위해서 등, 어깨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승모근, 능현근, 광배근 위주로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죠. 앞에서 말씀드린 근육 부위를 열심히 운동을 해도 상체 프레임 크기에 만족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사실 넓은 상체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광배근도 중요하긴 하지만 광배근은 상체 프레임에 큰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 어느 부위를 운동을 해야 할까요? 바로 대원근입니다. 어디라고요? 대원근입니다. 제가 오늘 대원근이 어디 부위인지 그리고 대원근 운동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확실히 남들이 부러워하는 넓은 상체 프레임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대원근은 등의 상부 바깥쪽에 붙어있고 광배근과 함께 붙어있어 광배근과 쌍둥이 근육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어깨에는 회전근개라는 게 있어 어깨를 중요하게 잡아준다고 합니다. 대원근은 그 안에 포함되지는 않지만 어깨의 안정성을 기여하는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대원근은 특히 어깨 관절을 신전시킬 때 가장 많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럼 대원근 운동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알려드릴 운동은 클로즈 그립 랫풀 다운입니다. 클로즈 그립 랫풀 다운은 앞으로 보낸 팔을 몸쪽으로 당겨올 때, 즉 대원근의 신전 기능을 더 활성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클로즈 그립 랫풀다운 준비 자세에서는 견갑은 전인 거상되어 있어야 하며 대원근은 최대한 늘리기 위해서 팔꿈치는 바깥을 보도록 살짝 내회전된 상태가 좋은 자세입니다. 이때 흉추는 위에서 당겨주는 무게로 인해 신전될 수 있도록 하고 이로 인해 가슴은 살짝 들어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가 대원근의 자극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자세입니다. 수축 시에는 그립 바를 얼굴까지만 당겨와 주시고 이때 당겨올 때 팔꿈치를 몸쪽에 붙여 견갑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클로즈 그립 랫풀 다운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자극을 잘 못 느끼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경우 수축할 때 상체를 세워서 하지 마시고 살짝 누워 기울어진 상태로 진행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살짝 기울어진 상태로 진행할 경우 더 많은 자극이 들어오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 운동은 많이 알려져 있고 그만큼 엄청 중요한 와이드 그립 랫풀 다운입니다. 와이드 그립 랫풀 다운은 대원근의 신전과 내전 두 기능을 집중하는 운동입니다. 와이드 그립 랫풀 다운을 하실 때 팔꿈치는 앞으로, 즉 외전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외전을 할 경우 어깨 충돌을 줄일 수 있고 팔이 뒤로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주의사항으로 인해 견갑을 열어놓은 상태가 되는데요. 이럴 경우 대원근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와이드 그립 랫풀다운 하실 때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죠. 더 많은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 등을 뒤로 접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 필요 없는 곳에 자극이 뺏기기 때문에 대원근이 수축, 이완하는 범위에서만 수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 대원근 운동은 신전 기능에 집중하는 암풀다운입니다. 신전 기능을 자극하기 위해서는 pullover라는 좋은 운동이 있지만 초보자가 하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특히 암풀다운 운동을 하다가 부상을 당할 경우 가벼운 부상이 아닌 대부분 큰 부상을 당하기 때문에 가급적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추천을 안 하는 이유는 저희에게는 암풀다운이라는 매우 좋은 운동이 있기 때문이죠.
암풀다운은 어깨 관절만 이용하는 고립 운동이며 신전 기능을 이용해 케이블로 수행하는데요. 암풀다운 하실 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 힙 힌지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등은 무게에 의해서 이완될 수 있는 상태를 잡아줍니다. 이완할 때는 대원근이 확실히 늘어나고 있음을 느끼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수축할 때는 가슴을 들어올려 자극을 극대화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때 팔꿈치 위치가 매우 중요한데요. 외회전 상태의 경우 팔꿈치가 접히지 않기 위해서 힘을 써버리기 때문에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암풀다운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체 프레임을 키울 수 있는 중요한 근육과 운동 3가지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처음부터 욕심내지 않고 자신의 수준에 맞는 무게로 앞에서 말씀드린 3가지 운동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남들이 부러워하는 상체 프레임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더욱 효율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운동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으쌰TV와 함께 들어올리고 한 걸음 더 성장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